연기하는 녀석 연하유 ASMR입니다. 자기야. 어, 사진 봤어. <laughs> 음, 여행은 어때? 재밌어? 음, 음, 그랬어? 지금 호텔 들어온 거야, 그러면? 그래. 부모님은 따로 방 쓰시고? 아, <laughs> 자기 혼자서 방 쓰는구나? 좋겠네. 방도 혼자서 다 쓰고. 아, 정말? 그랬구나. 간만에 가족들이랑 여행도 가고 우리 자기 좋겠네. 응, 거기 관광명소 많아서 볼 거 천지더라. 그래? 그러게. 저녁은 뭐 먹었어? 두부전골? 더울 텐데. 자기 더운 거 싫어하면서. 그래? 맛있었어? 그래서 잔뜩 먹었어? 먹으란다고 그걸 막 먹으면 어떡해. 그러다 배탈 난다? 응? 하여간 귀엽다니까. 하, 음, 나도 퇴근하고 와서 씻고 일찍 누웠지. 음. 아, 겨우 하룻밤 자기랑 떨어져 있는 건데 너무 보고 싶다, 자기야. 이래서 나 혼자 잘 수 있을까, 오늘? 우리 자기 끌어안고 자야지 푹 잠드는데. 진짜거든. <laughs> 같이 자다가도 자기 없어지면 금방 깨버리잖아. 진짜야. <laughs> 안 믿네. 음, 그러게. 아, 내일도 날씨 좋다던데. 내일은 뭐해? 몇 시에 집에 와? 그래? 점심 먹고 바로 올 거야, 그러면?
에이, <laughs> 그래도 가족끼리 간만에 가는 여행이니까 천천히 와. 괜찮아. 나 걱정하지 말고. 어린애도 아닌데 뭐. 아참, 대신에 사진 많이 찍어와. 이쁜 거 많이. 기왕이면 자기 셀카로. 아, 진짜? 맞아. 거기 영화 촬영 장소, 되게 유명하던데. 아, 그러게. 다음에 나도 같이 가지 뭐. 음, 여행이라고 들떠서 까불대다 넘어지지 말고 짐 막 잃어버리고, 응? 그러지 마. 내가 자기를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또 막 어디서 지갑 잃어버렸다고 막 그러는 거 자주 봤잖아. 그래, 조심해. 아, 보고 싶다, 자기야. 아직 하루도 안 지났는데. 오늘 집에 들어왔는데 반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집안이 영 휑한 거 있지. 뭔가 되게 적적해서 그냥 그대로 씻고 침대에 누워서 자기랑 같이 찍었던 사진 보고 있었어. 몰라, 이상해. 이상하게 배도 안 고파서 저녁도 안 먹었지 뭐. 괜찮아. 하루도 아니고 겨우 한 끼인데 뭐. 이상하게 침실도 커 보이고 침대도 엄청 넓어 보이고. 우리 침대 퀸 사이즈였나? <laughs> 응? 왜? 무슨 소리? 아, 지금 TV 틀어놔서 그런가 보다. 소리 많이 커? 끌까? 자기 없으니까 온 집안이 조용하길래 그냥 틀어놨어. 음. 매일매일 퇴근 후에 자기랑 넷플 보면서 맥주 한잔 마시는 게 내 낙이었는데 자기 없으니까 맥주고 뭐고 영화고 뭐고 하나도 집중이 안 된다. 괜찮아. 그냥 하는 소리야. 농담 반, 진담 반. <laughs> 장난이야, 장난. 그래도 보고 싶은데 어떡해. 모르겠어. 잠도 안 와.
글쎄, 기왕이면 평소처럼 우리 자기가 노래라도 불러주면은 금방 잠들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laughs> 그러네. <laughs> 맨날 자기만 불러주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래, 좋다. 그럼 오늘은 내가 불러준다. <laughs> 무슨 노래가 좋을까? 여름 노래? 여름. 바다 노래? 아, 누웠어? 응. 알았어. 이어폰 껴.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푸른 바다 밑에서 <laughs> 또 싸우고. 미안. <laughs> 왜 바다 노래 불러달라며. <laughs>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제대로. <clears throat> 이게 뭐라고 떨리냐? <laughs> 우리 자기는 맨날 나한테 자장가 불러주는데 하나도 안 떨리나 봐. 난 떨려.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지금도 자? 아니, 아직? <laughs> 알았어. 지금도 난 너를 느끼죠. 이렇게 노래 부르는 지금 이 순간도 난 그대가 보여. 내일도 난 너를 보겠죠. 내일도 난 너를 듣겠죠. 내일도 모든 게 오늘 하루와 같겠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댄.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제. 우리 자기 자? 이거 되게 떨린다 자기야. 우리 자기는 어떻게 맨날 나한테 노래 불러줬어. 대단해. 얼른 자. 늦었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된다며. 그래. 나도. 사랑해. 보고 싶어. 빨리 와. 음.